남영호 침몰 사고는 제주에서 부산으로 항해하던 남양상선 소속의 남영호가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십오일 거문도 동쪽 해상에서 침몰한 사고이다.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오일 처음으로 부산과 제주 사이를 오가는 정기 여객선으로서의 운항을 시작하였다. 승객 정원은 이백구십오 명, 일 등석 스무 명, 이 등석 서른여덟 명, 삼 등석 이백삼십칠 명, 선원은 열아홉 명이었다. 사고 후의 조사에서 승객 정원은 삼백이십일 명, 적재 정량은 백삼십 톤으로 밝혀졌다. 사고가 발생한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십사일은 십이일부터 제주 일원에 발효된 폭풍주의보가 해제된 직후였다. 남영호는 십사일 십칠 시 승객 백오십팔 명과 화물 백오십 톤을 싣고 출항하였고, 성산포에 기항하여 승객 아흔여덟 명을 더 태우고 이십일 시 사십 분에 부산을 향해 출항하였으며 십오일 새벽 한 시 이십오 분에 여수 상백도 동쪽 이십오 마일 해상에서 침몰, 실종되었다고 보도되었다. 하지만 보도 내용과는 달리 실제 승객은 삼백삼십팔 명, 화물은 오백사십 톤을 넘었음이 이후에 조사로 밝혀졌다. 남영호는 십오일 한 시 십오 분에 왼쪽으로 기울었고 십 분 만에 전복되었다. 사고 당시 정원인 삼백이 명보다 서른여섯 명 초과한 삼백삼십팔 명이 탑승하고 있었고, 본격적인 감귤 수확철로 밀감, 배추 등 화물도 오백사십 톤에 달했다. 이는 적재 정량의 네 배 가까이 되는 양이었다. 이 때문에 남영호는 성산포항을 떠난 시점에서 이미 좌현으로 십 도가량 기울어져 있었다. 남양호 침몰 사고로 승객 약 삼백사십오 명 중 사망 삼백이십삼 명, 생존자 열두 명의 공식 사상자가 발생했다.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